자, 자! 박수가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보다 내일을 약속하고 싶어요. 가까이 있어서 좋아요. 평생도록 나만을 지켜준다 말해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해. 갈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은 다정하겠네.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자, 한 번 더 갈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은 다정하겠네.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사랑해요 내 사랑 엄지척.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사진을 찍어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먼저 우리 친구부터 먼저 요번에 한번 찍을게요. 이쪽으로 무대 잠깐 올라올래요? 근데 그냥 찍어주면 뭐 재미가 없으니까 올라온 김에 춤 한번 추고 노래 혹시 신나는 음악 하고 나서부터 앵콜이라는 굉장히 좋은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앵콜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분위기에 따라서 앵콜 받고 분위기가 더 좋다면 앵앵콜까지 받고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그렇다면 마지막 곡, 마지막 인사 안 드리고 마지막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곡 중에 마지막 곡에 딱 맞는 곡이지요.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박수 준비해 주시고 자, 자, 자.
알잖아 내가 뒤끝이 좀 짧아서.
알잖아 네가 너 말고도 힘이 많아서 난 싫어. 간질간질거리는 이별 이만 반쯤반쯤 흐르는 눈물 할 만큼 있잖아. 미련이 없잖아. 짠짠짜잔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알잖아 네가 깔끔하게 좋아서 혹시나 하는 만에 하는 얘기인 거야. 비라도 부슬부슬 오는 늦은 밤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는 밤 혀꼬인 말투로 전화하지 마라. 짠짠짜잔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이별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와.
우리 자랑스러운 매산인 분들 단합심이 정말 좋으시네요. 너무 좋으시고 앵콜 괜찮으실까요? 그러면은 앵콜 받고 한 번 더 앵앵콜. <laughs> 우리 애기들 이모랑 이제 사진 찍을까? 이리 와, 이리 와. 애기들 춤췄나봐요, 그죠? 쌍둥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우, 자매, 자매. 안녕. 이런 어떻게 찍고 싶어? 찍고 싶은 거 있어? 그냥 서서 찍을까?
꽃받침.
꽃받침? 알았어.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히 내려가. 저 물 한 잔만 마셔도 괜찮으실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앵앵콜 한 번 더 받기로 했으니까 요번에는 잔잔한 곡으로 한 곡 띄워드릴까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제 곡 중에 가장 잔잔한 곡이죠. 매산인으로 산다는 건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번 곡은 여러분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aughs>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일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한 장 걸치셨나요? 뜻대로 되는 일 없어 한숨이라도 슬퍼 마세요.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들었는지 누가 알아. 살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날이 온답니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라라라라. 양집이 그런가요? 친구가 요즘 잘 나가나요? 남들은 가주라고요. 속상해 좀 슬퍼 마세요. 사람마다 알고 보면 말보다 사연도 많아. 인생이 별거 있나요? 거기서 거긴 거지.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라요. 힘들고 아픈 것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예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라요. 세상이 이럴 순 없지만 산다는 건 참 멋진 거래요. 모두가 내일도 힘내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요거보다는 조금 더 커요. 제가 앵콜 한 번 더 받을 텐데 여러분들 다시 한번 뭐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왜 티셔츠를 계속 까셨어요? 궁금해서. 사인 등에다가 그냥 종이에다 해드릴게요. 종이에 해드릴게. 종이에. <laughs> 종이에 해드릴게. 주세요. <laughs> 일단 가지고 와. 종이 한 장만 있으시면 그래. 한 장 드릴래? 고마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종이 있어, 종이 있어. 종이 있어요. <laughs> 아, 이렇게? 아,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방? 노자, 정자?
아, 점이 없어. 노점. <laughs> 감사합니다. 아, 하나 더 해요? 네. 아, 따님. 아, 따님. <laughs> 아, 딸이 넷이에요? 박씨 패밀리 1, 2, 3로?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박씨, 여태까지 사인하면서 박씨 패밀리 1, 2, 3까지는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네. 박씨 패밀리. 패밀리. 1, 2, 3, 4. 아, 예. 1, 2, 3, 4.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 이제 앵앵콜 받고 이제 물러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안 돼요. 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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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벌레. 안 돼요, 안 돼. 그럼 어떻게 앵앵앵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그죠?